지난 대선에서는 충청권이 세종시 정상추진을 명분으로 단합했고 성과도 얻었는데 이번 대선에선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세종시의 행정수도화 공약에는 세종시를 빼면 모두 침묵 상태고 특히 세종시 관련 개별 현안에서는 대립하는 모습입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이천십이 년 십팔 대 대선에서 충청권은 세종시 정상 추진 요구로 하나가 됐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세종시 수정안에 애를 먹었던 시도지사들은 수시로 만나 찰떡 공조를 과시했습니다.
대통령께서 특별히 관심을 우선 가지셔야 합니다. 중앙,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는 중앙정부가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가 세종시의 조기 정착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번 대선은 세종시를 둘러싸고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먼저 행복도시를 넘어 행정수도로 만들자는 요구는 세종시만 공약에 넣었고 대전 충남북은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세종시로 인구와 기업이 몰리는 데 따른 불편함과 불안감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개별 현안에서는 심한 갈등까지 나타납니다. 케이티엑스 세종역 설치 주장에는 충북은 강하게 반대, 충남은 소극적인 반대며 대전은 입장이 없습니다. 서울 세종 고속도로 노선에 대해서는 충북이 느닷없이 수정 노선을 들고 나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특히 심한 대립에도 지역 현안을 조정하려는 시도가 전혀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 갖추는 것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시도지사들이 좀 자주 만나서 이런저런 문제가 있을 때 빨리 해소해 나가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요.
일각에서는 행정수도 이슈는 여전히 충청권 전체 표심을 가르는 카드라며 이를 바탕으로 공공의 선을 모으는 단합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합니다.
확장성을 가지고 주변 지역과 상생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완전한 행정 수도로 나아갈 때 가능합니다. 대전 충청권이 합심해서 화력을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세종시를 공통 분모로 뭉쳤던 충청권이 이번에는 세종시를 이유로 분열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강진원입니다.